뜻이죠? 아멘, 헬라어로 아멘 이렇게 써있는데 무슨 뜻이냐면 부사예요. 품사 중에 부사, adverb라는 부사, 진실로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멘 아멘은 무슨 뜻이죠? 진실로 진실로 두 번 하시면 되는 거예요. 참 그렇습니다. 동의합니다. 꼭 그렇습니다. 라는 우리의 반응이죠. 복음서를 보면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을 보면요, 예수님께서도 많이 이렇게 사용하세요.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렇게 두 번 반복. 당연히 헬라어 원문에 뭐라고 나온지 아세요? 거기 아멘 아멘 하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두 번 반복해서 말이죠. 우리도 자주 예배 드릴 때 아멘 아멘 하는 경우가 있죠. 참 좋은 자세가 아닐 수 없습니다. 주님도 우리를 향하여 아멘 아멘 들어봐. 우리도 아멘 아멘 옳습니다. 주님 진실로 그렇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동의합니다. 이 반응을 우리가 보이는 거죠. 예수님께서 이렇게 아멘 아멘 자주 하신 것은 제발 간절히 너희에게 말하는데 하면서 꼭 귀담아 들어주기를 바란다 하는 강조의 표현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아멘 아멘 하셨지만 한편 우리도 그렇게 하십시다. 설교를 들을 때마다 감동을 받고 은혜가 밀려올 때마다 우리도 아멘 아멘 이라고 반응하십시다. 진실로 진실로 그렇습니다 하면서 진심으로 동의하며 마음으로 깊이 받아들이겠다는 우리의 다짐의 표현을 주님 앞에 하는 거죠. 쌍방간에 하나님과 당신의 백성들 간에 서로서로 아멘 아멘 하며 하나님도 우리에게 아멘 아멘 하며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에게 말할게 제발 들어봐라. 우리도 똑같이 아멘 아멘 하면서 진실로 그렇습니다라는 이 귀한 교통이 오늘 우리에게 아름답게 펼쳐지기를 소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신약 성경 복음서 보면요, 예수님의 말씀을 이렇게 들을 때 그럼 누가 아멘 아멘 하며 화답했겠습니까? 아멘 아멘 하며 그대로 받아들이고 믿고 따르겠습니다라는 반응을 보인 사람이 주로 누구였냐면 세리와 죄인들이었다는 거예요. 세리와 죄인들, 자격 없는 자들의 표상이었어요. 받을 자격이 없고 누릴 자격이 없는 자들을 가리킬 때 세리와 죄인이라 그러는 거예요. 세리가 누구죠? 세금 걷는 사람이죠. Tax collector들이에요. 돈 몇 푼 벌어보려고 이스라엘 나라를 로마에 팔아먹은 매국노라는 손찌검을 받은 채 말이죠. 또 율법에 여러 가지로 멀어져 있거나 율법의 항목을 지켜내지 못해 부끄러워하는 죄인들, 부끄러움을 그러나 아는 자들, 가진 것이 별로 없는 이방인들, 외국인들, 나그네들이 주로 자격 없는 자들이었죠.
거기다가 하나님의 것과 하나님의 은혜를 감히 누릴 자격조차 갖지 못했던 이들 중에 또 병든 자들, 소외된 자들 있었겠죠. 그런데 이런 자들에게는 독특하게 있는 것이 있었어요. 바로 간절함, 애절함, 절실함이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늘 아멘 아멘 한 번이 아니라 두 번 반복할 준비가 되어 있는 거죠. 우리도 이 시간에 우리를 향하여 하나님께서 아멘 아멘 하며 이 시간 다가오고 계실 때 우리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그 크신 위로가 아멘 아멘 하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위로가 이 시간에 가득 넘치기를, 평강이 가득 넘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의 기도 제목들 가운데에, 절실한 바램들 가운데에 하나님의 아멘 아멘이 깊게 진실로 가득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이럴 때는 센스 있는 분들은 두 번 반복. 반면에 유대교 종교 지도자들과 부와 권력과 권세를 다 가졌던 바리새인들은 그러지 못했어요. 그들은 아멘 아멘 절대 하지 못했습니다. 아무나 아멘 아멘 하는 게 아니란 말이죠. 교만한 사람들은 절대 아멘 아멘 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매일같이 불만과 불평만 가득했죠. 뭘 해도 하나같이 못마땅해 보이는 거예요. 직장이든 가정이든 교회에서든지 뭘 하든지 기가 막히게 상대방의 잘못만 보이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할 수가 없는 거죠. 자기 교만의 기준에 양이 차지 않는 거예요. 어딜 가든. 즉 누가 오늘 아멘 아멘 합니까? 누가 진실로 이렇게 아멘 아멘 진실로 진실로 두 번 반복합니까? 하나는 예수님이 그랬고요. 아멘 아멘. 또 하나는 세리와 죄인들이 아멘 아멘 그렇게 했습니다. 오늘 읽은 누가복음 17장의 본문에서도 고침받은 10명의 문둥병, 나병 환자가 이 중에 9명은 아멘 아멘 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의 은혜에 아멘 아멘 하면서 반응한 사람은 10명 중에 오늘 몇 명이라고 나왔죠? 어떻게 읽었죠? 한 명. 아멘 아멘 하면서, 즉 진실로 진실로 하면서 예수님께로 돌아와 간절하고 절실함으로 그 발 아래 엎드린 사람은 한 명. 그 사람은 누구라고 오늘 나와 있죠? 16절에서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사마리아 사람, 개처럼 취급당했던 사람, 자격 없는 사람의 대명사죠. 무시당했던 사람입니다. 혼혈, 피가 외국인이랑 섞였다고 해서 유대인들은 말도 걸어주지 않았고 사람 취급하지도 않은 외로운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바로 아멘, 아멘 했던 거예요. 진실로 진실로 하면서 예수님을 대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는요, 예수님의 말씀과 은혜에 대한 이 사람들의 두 가지 대조적 반응을 그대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는 은혜는 받되 은혜만 받고 홀랑 나 몰라라 가버리는 반응. 또 하나의 반응은 아니면 은혜 받고 돌아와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반응, 두 가지입니다. 센스가 있는 분들은 당연히 제가 오늘 뭘 강조하고 있는지를 아시겠죠? 은혜 받고 홀랑 나 몰라라 나 몰랑 하고 가버려라라가 오늘 주제일까요? 아닌 거 아시죠? 주제는 뭐예요? 핵심은 돌아와 엎드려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보십시다죠. 부스러기 은혜만 받고 홀랑 가버릴 거예요? 아니면 더 큰 은혜로의 초대에 들어오실 거예요? 우리 모두 다 더 큰 은혜로의 초대에 들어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돌아온 사람, 우리 이 본문 누가복음 17장 묵상을 많이 하셨죠. 주제가 감사죠. 추수감사주일에 이 본문도 많이 설교를 들어봤을 거예요. 돌아와서 주님 앞에 감사한 한 사람 되십시다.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라고 우리가 읽어왔죠. 맞습니다. 오늘 본문에 따르면 더 큰 은혜로의 초대에 들어가는 방법은 바로 뭐란 얘기죠? 감사할 줄 아는가? 그대들은 감사할 줄 아는가? 더 큰 은혜로 돌아오는 방법이죠. 다시 돌아와 그 발 아래 엎드리는 행위를 우리가 봤는데 그걸 뭐라고 정의 내리고 있죠? 감사라고 정의 내리고 있어요. 감사가 뭐냐? 누군가가 물어본다면 이렇게 정의 내리면 돼요. 오늘 본문에서 힌트를 얻었잖아요. 감사가 뭐라고요? 다시 돌아와 그 발 아래 엎드리는 행위를 감사라고 한다. 먼저 뭘 해야 돼요? 다시 돌아와야 돼요. 돌아와! 기독교의 핵심은 돌아오는 거예요. 누구나 떠날 수 있어요. 누구나 잠시 못마땅할 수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영원히 가버리면 안 되고요. 돌아와야 돼요. 돌아와. 그 다음 그 발 아래 불편하지만 쑥스럽지만 엎드려.
그 행위가 필요하죠. 먼저 다시 돌아와야 되고 그 다음 발 아래 엎드려야 합니다. 이게 감사예요. 다시 돌아오는 수고, 불편함을 감수해야 되고 또 다시 발 아래 엎드리는 더 불편한 수고를 감수해야 됩니다. 그게 감사의 표현이에요. 고침받기 이전에 이 문둥병자들, 나병 환자들 고침받기 이전에, 은혜받기 이전의 상태를 잊지 말고 교만하지 말라는 말이죠. 그래서 감사의 반대는 뭐죠? 교만이에요. 그래서 교만한 사람이 감사하는 거 봤어요? 교만한 사람은 절대 감사를 말하지 않습니다. 감사가 없어요. 불평과 불만만 있어요. 항상 보면 그분은 교만한 사람이에요. 고침받기 이전의 상태는 어땠죠? 은혜 받기 이전에 어땠어요? 제발 한 번만 살려주세요. 간까지 내빼줄 정도였죠. 13절 보세요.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우리가 이 상태로 다시 돌아가자는 거예요. 이때 마음, 간절했던 마음으로, 그 마음가짐으로 돌아오란 얘기예요. 그리고 다시 돌아왔으면 수고스럽지만 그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해 보라는 거죠. 살고자 했죠. 살고 싶었죠. 죽을 것 같았죠. 병으로 말미암아 간절함이 있었죠. 애절함이 있었죠. 은혜 받고 싶어 했죠. 그때 상태 마음으로 다시 돌아와 보라는 얘기예요. 고침 받기 전에는 어땠어요? 발 아래 엎드리는 건 물론 그 발을 핥을 기세와 핥을 자세까지 보였죠. 시키는 대로 다 할게요. 살려만 주세요. 고쳐만 주세요. 이런 마음가짐이었을 거예요. 그때를 잊지 말자는 거예요. 이제 은혜 다 받았고 다 고침 받았고 살판 났고 마음의 평안함 얻었으니까 그냥 가버리라는 것이 아니죠. 그때의 간절했던 마음을 기억해 보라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께서. 이전에는 죽을 것 같았고 괴로웠고 근심 많았는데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살았고 살맛나고 기쁨이 가득한 것이 얼마나 큰 기적인지를 날마다 감사하고 명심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수고스럽지만 신앙생활은 뭐예요? 수고스러워요. 기독교는 뭐예요? 참 수고스러워요. 아무나 교회 나옵니까? 아무나 기독교인 되겠습니까? 우리 수고스럽죠. 귀찮은 게 한두 개입니까? 그걸 이겨내야지 기독교의 정수리를 맛볼 수 있는 거죠. 수고스럽지만 처음 가졌던 마음가짐과 간절했던 마음을 가지고 다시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발 아래에 엎드려 보라는 것입니다. 그냥 가버리지 말라고 합니다. 그런데 고침받고 난 후에는 이전에 아팠을 때의 간절함이 기억나지 않나 봅니다. 사람들이.
이미 나 고침 다 받았는데요. 아, 그 전에 제가 그랬어요? 제가 그 전에 그렇게 불쌍하게 그랬어요? 기억이 나지 않는데요. 그래서 은혜 받고 나면 그냥 가버리기 십상입니다. 이에 대해 예수님께서 오늘 무척 아쉬워하는 모습이 엿보입니다. 17절 보세요. 10사람이 다 깨끗함 받지 않았느냐? 아홉은 어디 갔느냐? 그냥 고침만 받고 떠나는 것을 예수님은 아쉬워합니다. 아니요, 속상해 하십니다. 그냥 은혜만 받고 가버리는 모습을 보고 속상해 하십니다. 그게 기독교가 아니다. 기독교의 끝이 아니다. 아직 완성이 아니다. 니네가 받은 은혜가 다가 아니다. 그게 부스러기밖에 못 받았는데 그 부스러기 몇 개 들고 왜 가버리냐? 이제 본 게임이 시작돼야 되는데 그 부스러기 먹고 기독교의 맛은 보지도 못한 채 아쉬워서 강력하게 호소하는 예수님의 눈빛이 오늘 이 본문을 읽을 때 그려지십니까? 간절함과 아쉬워함과 속상해하신 마음, 그 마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나 자신의 욕구가 만족되었을 때 언제든지 떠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들에게 오늘 예수님은 조용한 목소리지만 강력하게 호소하고 계신 거죠. 왜 10명 중 9은 돌아오지 않느냐? 오늘 누가복음 17장 11절부터 읽었는데요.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마지막 예루살렘으로 가는 것. 이제 죽어요, 예수님. 17장이죠. 18장, 19장에 예루살렘으로 최후의 입성을 하고 십자가에 곧 죽습니다. 일주일 남겨놓은 기독교의 정수리에 있는 이 시점에 오늘 마침 10명이 초대되었어요. 10명 중 9은 어디 갔느냐? 이제 진짜 기독교가 시작되려고 그러는데 9명 다 가버렸어요. 뭘 들고 간 거예요 도대체 이 9명은? 본 게임 이제 본격적으로 막 시작하려는데 아쉬워서 예수님께서 지금까지 보여주신 것은 워밍업이었는데, 몸풀기 은혜였는데, 부스러기 은혜였는데 요것만 낼름 받아먹고 나몰랑 하고 가버리는 거예요. 그런데요, 아쉽게도 오늘 이 본문과 같은 장면이 오늘날 기독교, 오늘날 한국 교회에 너무나 아쉽게도 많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기까지만 금을 걷고 여기까지만 기독교를 보려고 신앙생활하고 있다는 거예요. 기독교 껍질만 보고 마구 비판만 하는 거죠. 일부만 보고 기독교인 줄 알고 평안만 누려 가려고 그러는 거죠. 무슨 일이 있었어요? 예수님 오늘 마지막 예루살렘 입성하기 바로 이전까지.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시는 기적, 혼인잔치를 복되게 하셨어요. 가버나움 회당에서 귀신을 쫓으셨어요. 게네사렛 호숫가에서 시몬 베드로에게 배 두 척에 가득할 정도의 고기를 잡게 하셨어요. 문둥병자를 고치셨고 백부장의 종을 고치셨고 침대에 누인 중풍병자를 고치셨어요. 12년 동안 혈루병을 앓던 여자를 고쳤죠. 갈릴리에서는 두 소경을 고쳤어요. 베데스다 연못에는 38년 동안 앓고 있던 병자를 고치셨고 회당에서는 손이 오그라든 사람을 고치셨어요. 귀신 들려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고쳐주셨고 벳새다에서 소경을 고치셨어요. 그리고 오늘 나병 환자 9명을 고치셨어요. 제가 일부러 9명이라고 그랬습니다. 여기까지 그래요. 선을 그을게요. 이게 기독교인 줄 알고 여기까지 이것만 쫓아왔으면 아무것도 기독교에 들어온 게 없는 거예요. 이 사람들 지금까지 금 걷고 제가 9명까지 했던 일, 예수님께서 곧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을 때 아마 다 도망간 사람들일지도 모릅니다. 엄청난 치유를 받았고 복도 받았고 은혜도 받았고 결혼도 했고 재물도 얻었고, 그러나 십자가 앞에 다 도망갔을지 모른다는 얘기예요. 혹시 여기까지만 바라보고 우리 신앙생활하고 계신 분들 계십니까? 아, 저는 여기까지면 돼요. 은혜 주세요. 도와주세요. 치유해 주세요. 형통케 해주세요. 우리 가정 가운데 자녀들 가운데 잘 되게 해주세요. 이 받기를 원했지만 십자가 점점 가까이 가서는 17장, 18장, 19장 점점 가까이 가서 곧 십자가에 달려 죽는 그 장면에 가서는 속히 달아날 준비만을 하며 신앙생활하고 있는 건 아닌지 점검해 보십시다. 혹시 여기까지만 바라고 신앙생활 하십니까? 그럼 이렇게 필요만 채워주면 될까요? 물질이면 되겠습니까? 그럼? 건강 주면 되겠습니까? 이상하게 많은 분들이 십자가까지 갖지 못한 채, 십자가 앞에 머무른 채 여기에 머물러 신앙생활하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분들을 보면 안타깝고, 오늘 예수님께서 그분들이 너무나 안타깝고 속상한 그 눈빛으로 오늘 우리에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한 발자국만 더 와라. 이제 다 왔다.
오늘 예수님께서 안타까워하시는 그 마음을 읽어낼 수 있는지요? 그 9명은 어디 있느냐? 왜 여기까지만 금을 그어놓고 신앙생활 하느냐? 이제부터가 기독교의 본격적인 시작인데 왜 여기에 머물러 있는가? 한 발자국만 더 나오면 기독교의 정수를 맛볼 수 있고, 나병 환자 9명에서 근데 왜 멈추느냐? 10명 중 1명만 본게임에 들어갈 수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의 눈동자, 야단치는 눈동자가 아니에요. 애정어린 눈빛으로 함께하자, 제발 한 발자국만 더 갑시다라고 간절히 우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위로하려는 마음으로, 진짜 그 큰 사랑으로 우리에게 호소하고 있는 예수님의 눈빛이 보이십니까? 내미시는 손이 보여지십니까? 그 눈빛 피하지 말고 마주치십시다. 그 손 우리 한번 잡아 보십시다. 그럼 진짜 기독교의 세계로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 이 한 명 돌이켜 돌아와 그 발 아래 엎드린 이 한 명, 분명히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을 겁니다. 이 시점에서 한 가지 여러분들에게 묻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이십니까? 이럴 때 어떻게 반응해야 되냐면 앞서 제가 막 아멘 아멘 이런 거 있으면 좋겠는데, 예수님의 제자이십니까? 아멘 뭐 제자까지는 되긴 싫고 그냥 복 주고 은혜 주면 내가 홀랑 받아 그거는 좋은데 내가 제자는 좀 나중에 나중에 불러주세요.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야 되는 것은요, 기독교의 선택 코스가 아닙니다. 필수 코스입니다. 난 예수님 잘 믿고 은혜로 구원받고 삶 속에서 복받고 자녀들 잘 되고 좋은데 취직하고 만사형통하고 내 가족들 모두 평안하게 살면 그만이다. 거기까지가 나의 기독교다. 천만의 말씀. 기독교 발도 못 들여놓은 거야 아직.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은 10명 중 9명의 수준에 머물게 된다는 거예요. 아직 기독교가 뭔지, 기독교의 본질이 뭔지, 기독교의 정수가 뭔지 만나지 못한 사람들인 거예요. 그래서 조금만 어긋나면 불만인 거예요. 조금만 잘못되면 어떻게 주님 나한테 그럴 수 있어? 내가 이렇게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보고 예배드리고 하나님 섬기는데 하나님 살아계신가 맞아요. 어떻게 나한테 감히 하나님 그럴 수 있어요? 아직 기독교인 아니에요.
기독교 클라이막스에 가보지도 못한 성도죠. 이제 말씀 맺습니다. 우리 다 같이 그 발 아래 엎드린 한 명 다 되십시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의 표정 우리 다 보지 않았습니까? 바로 다시 돌아와 그 발 아래 엎드린 한 사람이 되라고 예수님께서는 간절한 눈빛으로 이 시간 우리 한 명 한 명 눈빛을 맞추어가면서 진실로 진실로 너희도 제발 진실로 진실로 하라고 눈빛 마주치기를 원하십니다. 다시 조금 수고스럽지만 그 일을 감당하라고, 바로 다시 돌이켜 돌아오라고요. 그리고 그 발 아래 엎드려 보라고요. 그러면 이제껏 맛보지 못한 엄청난 진짜 복음의 정수와 그 복음의 진정한 은혜를 부어주겠다고 말이죠. 그리고 19절 기독교 본게임에 들어가는 그 영광을 누리게 해주겠다고. 바로 뭐예요? 19절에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신칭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는 기독교의 정수리, 창세기 15장과 17장에서 아브라함에게 그토록 들려줬던 이신칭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다. 하박국 선지자가 구약을 정리하면서 이신칭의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초반부터 강렬하게 외쳤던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거 맛봐야 되는데 이거는 관심이 없고 그저 주변에 보이는 것들로 형통하기만을 바라는, 여기까지 금굽고 사는 신앙인이 아니라, 그 9명이 아니라 이제 그 한 명으로 불편하지만 돌아와 그 발 아래 무릎 꿇고 분명히 예수님의 제자가 이제 되어버립니다. 그 필수 코스. 이제 내가 드디어 제자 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하나님이 나를 위해 섬겨주셨지만, 지금까지는 하나님의 그 모든 위대하신 성품과 자비로우심이 나를 향해, 나이가 어떻게 될까봐 나를 향해 왔지만, 이제는 내가 제자가 돼서 내가 주를 위해서 한번 서보겠습니다. 지금까지는 하나님이 나를 위해 섰지만 이제 내가 하나님을 위해 서보겠습니다. 터닝 포인트를 갖게 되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버리고 도망가지 않겠습니다. 배반하지 않겠습니다. 십자가 거의 다 왔을 때에 도망가지 않겠습니다. 그 발 아래 엎드린 사람 하필 한 명 누구였어요? 사마리아 사람, 이방 사람, 기독교의 본질을 거머쥔 사람 누구란 말이에요? 이방이란 얘기가 아니에요. 누구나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이방인도 가능했다는 얘기예요. 하필 이방인이었다는 얘기예요. 누가 기독교의 본질을 가질 수 있는 자격이 있습니까? 유대인입니까? 이방인입니까? 교회 오래 다닌 사람입니까? 새신자입니까? 직분자입니까? 어떤 배경 갖고 있는 자입니까? 아니요!
돌아와 그 발 아래 엎드리고자 하는 자, 그 사람이 기독교 본질을 가져갈 사람입니다. 누구든지 준비되셨습니까? 여기 기독교 본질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 발자국씩만, 여러분이 지금까지 했던 신앙생활보다 한 발자국만 더 가까이, 다 왔어요 이제. 한 발자국만 더 가까이 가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진짜 본질의 기독교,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 감사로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최고의 기독교의 은혜로 들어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진실로 진실로 하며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하나님.